전골, 볶음 요리 등 어떠한 요리도 척척. 다용도 멀티그릴 지금 받아가세요.
엄마가 치매 환자인데 돌볼 사람도 없고 간병인 구하기도 힘들고 아무래도 직장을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야, 해가 안 들었어.
수술을 받아서 움직일 수가 없는데 애들 엄마는 직장 다니고 애들은 학교 가고.
OECD 보건통계 2018에 따르면
네네치킨으로 나타났으며 8위는 교촌치킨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종합만족도는 서비스와 품질, 맛, 가격, 호감도에 대한 평가를
아삭 소리 나.
해가.
종합해 산출되는데 지난 2015년 조사 당시 1위였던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은 올해 4위로 떨어졌고 6위였던 네네치킨은 3위에 올라 순위 변동이 가장 컸습니다.
바사삭, 바삭. 맛있어? 어때, 맛이? 맛있어? 응?
응. 자.
케첩 못 먹어.
이어서 이 시각 증권 시황 그리고 날씨입니다.
왜?
뱉어. 맛없다.
안 먹어? 알았어, 이거 먹어.
미국 고용지표 호조에 국내 증시도 상승으로 출발한 월요일장입니다.
자.
거래소 시장에서 외국인이 오늘도 매수에 나서면서 코스피는 2090선 안착을 시도하고 있고 코스닥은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철다 밑으로 내려가 보자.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전거래일보다 7.67포인트 상승한 2089.52.
어?
먹방.
잠시 후 좌충우돌 만국 유람기를 보내드립니다.
얼굴 사탕 다 묻었어.
냄새.
알고 계셨나요? 냄새가 나는 진짜 이유는 섬유 속 세균 때문이라는 사실. 새로워진 페브리즈 더블 액션.
액션 1.
일상 속 냄새들을 싹 없애고
액션 2.
세균으로 인한 냄새까지 쏙! 5가지 무첨가 식물 유래 성분으로 냄새 걱정 없이 상쾌한 우리 집. 신제품.
뭐야, 핫도그에 불어. 먹고 싶게.
የዛን ዕለት ደግሞ ትልቅ ቤት ከሆነ It's very robust, it's very full-bodied.